제일 사랑스럽고 귀여운 페이몬이야. 너무너무 보고 싶었죠. 어?
아, 뭐야 이거. 페이몬 향릉의 요리에 심취했는데? 이거 뭐야, 슬라임. 아, 이 캐릭은 예전에 공개가 됐었죠. 헤이조?
안개를
바람이구나. 여기가 유야정토예요?
내가 그대.
오, 모나.
너도 어서 같이 해.
아, 진짜 금사과 시즌2네.
자의 전설 임무 붉은 단풍의 장 제1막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 는 게 소원이라고 합니다.
아, 카즈하 전설 임무구나. 바람 속성이니까 카즈하랑 같이 쓰라고 나오는 건가?
이걸 듣고 헤이조가 명예와 이익만 쫓는
것 같아.
피슬 그냥 NPC로 나오는 거야?
제법 멋진데?
아니면 그냥 멀티플레이 콘텐츠인 건가?
콘텐츠 이름처럼
길을 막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이게 타이밍 좋게 요이미야 뽑으라는 거구만.
아, 부술 수 있는 거였군요.
이 많은 캐릭터라서요.
자, 도전 이벤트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.
<laughs> 오우씨, 잠깐만, 잠깐만, 뭐야 이거.
이번엔 눈치채셨을지도 아주 멋진 피슬의 코스튬입니다.
와, 장난 아닌데? 와, 피슬 이거 써야겠는데?
와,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조건을 하네요.
와, 진짜 예쁘다.
맞아요. 환상적인 이벤트도 즐기고 푸짐한 보상도 받을 수 있다니.
아, 코스튬 5성이 처음인가?
전에 나왔던 진과 각청의 <laughs>
이런 모션이 있었나?
그럼 잔상 속 암투가 어떤 이벤트인지 함께 볼까요?
오우씨, 저런 거 없었잖아.
우와!
오,
이것은 신규 코스튬을 입은 다이루크를 위해 준비한 체험 스테이지인가? 우와!
야,
싸울 때 새로운 이펙트가 생겼다!
거기에 새로운
이게 끝?
총 3장의 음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56곡이 수록되어 있어요.
시청해주셔서 끝?
2.8 버전의 재미있는 내용이 정말 정말 많고요.
아니, 다 얘기를, 아니 난 수메르 얘기를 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.
분들도 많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도 많이 기대가 되네요.
어라? 너 내 말이 들려? 정말 흥미롭네. 그럼 내가 가진 지식을 알려줄 테니 너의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을래?
지식? 지식 수메르 아닙니까?
네 이야기는
허, 뭐야 이거? 뭐야, 수메르야? 아니, 간다며, 간다고 했잖아.
우리 매물도 사이좋게 지낼 수 있으면 좋을 텐데.
까웨이커는 신이야. 야, 2.8 방송 개쩔지 않냐? 야, 프리신의 목소리인가봐. 야, 수메르 대박인 것 같아. 따웨이커 진짜 개쩔지 않냐?